대항해 시대의 영광이 다양한 색과 형태로 남아있는 곳, 포르투갈. 외세의 침입에 기하학적 요새로 맞서 싸운 엘바스. 동양의 도자기에서 영향을 받아 포르투갈 곳곳을 장식하는 청과 백의 예술, 아줄레주를 감상하고 포르투갈 동부 알렌테주 지역을 찾아 거대 토기에서 숙성시키는 2000년의 전통 탈랴 와인을 만난다. 그리고 포르투갈의 숨겨진 보석을 찾아 떠난 곳. 대서양 망망대해 위에 진짜 포르투갈, 아조레스 제도를 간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색을 만나는 여행, 포르투갈로 떠나보자. 나는 인천공항을 출발해 프랑스 파리를 경유, 약 19시간 만에 포르투갈의 수도 리스본에 도착했다.
Por mais que eu queira ou não queira, salta-me a voz para a cantiga. Por mais que eu faça ou não faça, quem manda é ela,
그리스 아테네에 이어 유럽의 오래된 도시 중 하나인 리스본.
ela é quem diz
이곳은 바다같이 넓은 태주강을 끼고 있어 일찍이 유럽 대륙의 남과 북을 바다로 잇는 무역의 중심지였다.
escrava dela e deste fado, mesmo que fuja em
도시의 번영은 건물과 도로 곳곳에 남겨져 있다.
mesmo que vista algum disfarce,
리스본의 상징, 노란색 트램을 보니 포르투갈에 온 것이 실감난다. 리스본 여행이라면 바로 이곳, 코메르시우 광장에서부터 여행을 시작해야 한다. 1755년 리스본 대지진으로 모든 건물들이 파괴된 뒤 만들어진 이 광장이 도시 재건의 상징이 됐고, 이 개선문이 리스본 시내로 들어가는 관문이 됐기 때문이다.
Por muito que eu me afaste dela, fica mais perto e até melhor. Mesmo que eu diga que não quero ser escrava dela e
대지진으로 모든 것을 잃었던 이 자리에 지금은 에너지가 넘쳐 흐른다.
Só um minuto de descanso, por muito que eu lhe prometesse voltar a ela e ao seu canto, por muito que eu fizesse.
1957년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이 기둥의 부두를 통해 여행을 시작했던 것처럼 나도 이곳에서 포르투갈 여행을 시작한다. 나는 시내를 조금 걸어보기로 했다. 길을 걷다 보니 문양이 새겨진 도로가 눈에 띈다. 작은 돌들이 박힌 도로. 검정색과 하얀색이 조화를 이룬 포장도로. 칼사다 포르투게자다. 포르투갈 곳곳에서 이러한 특별한 문양을 자주 볼 수 있다. 우아하기도 하고 때론 격정이 느껴지는 칼사다. 고대 로마 시대의 자갈길과는 다르게 포르투갈의 칼사다는 기하학적 문양의 예술미를 뽐낸다. 칼사다는 일일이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는데 칼세테이로라는 직업이 따로 있을 정도다. 장인이 하루에 작업할 수 있는 분량은 고작 1제곱미터 정도. 도시의 도로 포장 그 자체가 시간의 흔적인 셈이다. 다시 시내를 걷는데 종소리가 울려 퍼진다. 무슨 일인지 궁금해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보니 이곳은 포르투갈의 대표 음식, 일명 나타라고 불리는 에그타르트 가게였다. 이제 막 빵이 나온 모양이다. 포르투갈의 길을 걷다 보면 달달한 빵과 과자들을 쉽게 볼 수 있다. 이는 과거 수도원에 살던 수녀들이 옷을 다리다가 남은 달걀로 빵을 많이 만들었는데 그 조리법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 가게는 관광객들을 위해 나타를 만드는 과정을 공개하고 있다. 나도 그 과정을 구경해 보기로 했다.
잘 치댄 반죽을 얇게 말아 적당한 크기로 썰어낸다. 그리고 나타의 생명인 달걀 노른자. 과거 수도원에서 만들던 그 방식 그대로 우유와 생크림에 노른자를 섞으면 커스터드 크림이 완성된다. 틀에 맞게 잘 펴진 반죽에 크림을 넣고 오븐에 구워내기만 하면 맛있는 나타가 완성된다. 인증샷은 필수. 바삭한 소리와 함께 입안 가득 퍼지는 포르투갈의 맛.
Wow. Wow. Fantastic. My English is not good.
Oh, it's okay. Me as well.
<laughs> But you can see.
Yeah.
It's perfect.
그 완벽의 맛을 나도 한번 느껴봐야겠다. 처음 먹어보는 포르투갈의 맛. 부드러운 식감에 달지 않은 게 역시 환상의 맛이다. 나는 리스본 시내 골목을 조금 더 걸어보기로 했다. 리스본 구시가지 골목골목에는 여전히 시간의 흔적들이 남아있다.
Pregúntale a las estrellas si por la noche me veis llorar.
이곳에서 만난 건물들은 다양한 문양의 타일들로 그 운치를 더하고 있는데 신기한 것은 어느 하나 똑같지 않다는 점이다.
Pregúntale al manso río si el llanto mío lo ve correr. Pregúntale a
한 건물에 있지만 대문 크기도 각각 다른 모습이 정겹기만 하다.
padecer. Nunca te olvides que yo te quiero.
한 가지 더 눈길을 끈 것이 이 골목의 집들은 집주인의 사진이 명패를 대신하고 있다는 점이다. 획일화되지 않으면서도 스스로를 이렇게 멋지게 드러내는 이들의 방식에 나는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 리스본이 어느새 내 마음으로 들어왔다. 리스본 하면 노란 트램이 빠질 수 없다.
트램은 리스본 곳곳을 다니며 관광객뿐만 아니라 리스본 시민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다. 나는 트램을 타고 리스본 시내를 달려보기로 했다. 생각보다 아늑한 크기. 최대 38명까지 탈 수 있는 트램의 내부는 손잡이하며 정차 신호하며 우리의 버스와 닮아있다. 일반 도로에 설치된 철로를 따라 일반 차들과 함께 도로를 달리는 트램. 때로는 아주 좁은 골목을 지나며 건물들과 부딪힐 것처럼 아슬아슬하게 고개 운전을 하기도 한다. 굽이굽이 골목길을 지나면 창밖으로 진짜 리스본이 펼쳐진다.